검찰?
요거는 어, 예, 검찰인데 지난번에 이제 봉욱 얘기를 하고 잠깐 스쳐 지나가기는 했었는데 이번에 그 왜 그 장모 대응 문건 윤석열 총장 시절에
예. 음. 음. 음.
예, 예, 예.
이천이십일 년인가 그거 했던 게 일요신문이 단독으로 냈는데 그래서 정대택 씨가 왜 내 사건과 관련해서 최은순을 쉴드치는 장모 대응 문건을 니들이 만들어서 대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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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검에서, 대검에서.
그렇죠, 그렇죠.
대변인실에서
그때
그렇죠.
예, 윤석열.
검찰총장은 윤석열.
윤석열.
그래서 그걸 왜 기자들한테 니들이 대검 대변인실에서 설명을 하고 앉아 있어?
말도 안 되는 소리지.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 그래갖고 정대택 씨가 이거를 윤석열 그때 대변인이었던 권순정 그다음에 뭐 그다음에 그다음에 손준성 뭐 이런 사람들을 고소해요.
음. 그렇지. 아.
고소해요. 정대택 씨가.
아.
그 사건이 삼 년 동안 한 사 년 동안 뺑뺑이 하다가 올해 삼월에 그러니까 최근에 어젠가 그제 며칠 전에 보도가 나왔는데 사건이 없어졌어요.
아.
그러니까 사건이 불기소로 검찰에서는 취소를 했어요.
정대택이 고소한 거를
고소한 거를 예, 불기소로 그냥 종료를 했는데 정대택 씨한테 문자가 계속 날라와요. 이런 식의 문자가 계속 날라옵니다. 모 검사실에서 모 검사실로 재배당됐습니다. 몇, 몇 개월 뒤에 그 검사실에서 또 다른 검사실로 재배당됐습니다. <laughs> 이거를 사 년 동안 하다가 여섯 명의 검사를 거쳐서
미치겠다. 검사 이놈의 새끼들 진짜 나쁜,
이것도 뺑뺑이래?
<laughs> 예, 뺑뺑, 예.
진짜 나쁜 놈들이네.
정대택이 고소인이니까 고소인 조사는 한 번 보통 하잖아요.
그런 고소인 조사도 안 해.
어.
아예 한 번도 안 하고 올 삼월에 불기소 결정했다. 근데 황당한 건 정대택 씨가 들어가서 내 사건 형사 포털 검색하면 나와야 되잖아요.
예. 예.
음.
불기소 뭐 종결 처리 없어요.
예.
이것도 범죄다. 이거 없어질 수가 없거든요.
그렇지.
이걸 수사해달라고 지금 또 고소장을 쓰고 있는데 검찰이 왜 이러는 거냐 그 얘기를 하려고 하거든요.
이야.
음.
지난번에 했던 그 봉욱 연장선상이긴 한데 정대택 씨가 이십 년 동안 최은순 김건희 일가와 싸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정대택 씨가 자기 사건에서만 자기 사건에서만 자기를 조사했던 검사가 마흔다섯 명이에요. 그 피신 조서를 남기고 관여를 했던 검사가 마흔다섯 명이에요.
이야.
마흔다섯 명의 검사가 다 덮은 겁니다. 지금까지. 그리고 그 중에는 네가 범죄잖아 해갖고 기소해갖고 징역도 살고 정대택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최은순이 위증을 해요.
음. 법원에서.
법원에서 위증을 쫙 해요.
예.
아.
어, 말도 안 되는 위증을 해요.
어.
음.
송파경찰서가 수사를 해서 위증 맞네.
음.
그래갖고 물증을 다 첨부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정대택이 최은순을 만났다 이렇게 얘기하면 최은순은 나 그날 속초에 있었는데 검찰이 수사를 해보니까 최은순이 송파에서 정대택이 만났다고 하는 장소에서 본인 카드로 결제한 내역이 나와.
음. 음. 어.
<laughs> 그걸 다 첨부해서 송파경찰서가 영장을 칩니다.
어. 어.
십몇 년 전에.
예, 그랬는데.
당연히 검찰이 기각하죠. 그래서 송파경찰서는 구속기소 의견으로 경찰에 송치를 해요.
아.
정대택 선생님이 다른 재판에서 그 비슷한 계속 재판이 여러 개가 있으니까 다른 재판에서 최은순은 법정 나와서 맨날 위증하는 애다.
음.
경찰이 다 밝혔다.
음.
그 수사 보고서를 좀 증거로 채택해달라. 판사님이 좀 제발 한번 읽어달라. 아, 판사가 그래요. 갖고 와보세요. 검찰한테 얘기했을 거 아니에요.
음.
네.
갖고 와라. 검찰이 끝까지 안 냅니다. 그 당시 끝까지 안 냈던 동부지검의 공판검사 조남관이었어요.
아, 조남관.
조남관이야.
얘네들이 이렇게 얽혀 있어요. 조남관 대검차장 민주당에서 발탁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조남관 여러분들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민주당에서 고향 호남이잖아요.
음. 예.
음.
그래서 나름 우리 쪽이고 합리적이고 평판 좋고 조남관이 그랬거든요. 그럼 고향도 호남이고 그래서 대검 차장까지 발탁해준 건데 민주당 문재인 정부에서 결국 윤석열 때 삐딱선 타잖아요.
음.
추미애랑 반기 들고 하잖아.
네,
그렇지,
조남관이 윤석열
맞아요.
그렇지.
공산 공격 그래갖고 다 황당했잖아. 저 왜 그래? 그래도 민주당 성향 아니었어? 그렇게 다 연관이 있는 거예요. 그럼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어떻게 얽혀 있는지 특히 검사들 관련해서는 마흔다섯 명 검사가 정대택 사건 하나를 덮은 검사가 대한민국에 마흔다섯 명이 있는 거예요.
예, 정신 예. 예.
물론 정대택 사건 하나에서. 근데 김건희 최은순이 정대택 사건만 있었습니까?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코바나 콘텐츠 후원금 받은 거, 뭐 그 승은 의료재단 해갖고 이십억 땡겨갖고 그거 다 덮은 거잖아요.
그렇죠. 코바나 콘텐츠.
검사들이. 그 하나하나 사건에 최소 대여섯 명에서 열 명씩 관여가 돼 있어요.
그렇지.
그러면 이건 검찰 조직 전체가 최은순, 김건희 로펌 역할을 한 거야.
음.
십몇 년 동안.
그렇지. 맞아.
네.
바이든 날리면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다시 한번 들어봐 주십시오. 국회에서 승인 안 해주고 날리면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미국 국회나 바이든을 말한 게 아니라 우리 거대 야당에 대해 비속어를 쓴 거라고 강변한 겁니다.
조현 외교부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가 어제 있었잖아요.
음.
그렇죠.
이 얘기가 당연히 나와야 되는 것이고 이 얘기가 당연히 나왔습니다.
음.
네.
그래서 조현 후보자가 내가 사과하겠다 장관 되면은 이 얘기까지 했거든요.
아. 그렇지.
그래서 제가 그거를 유심히 보고 그 이후에 언론들이 이 인사청문회 관련 보도를 어떻게 하는지를 쫙 봤어요.
예.
정말 놀라울 정도로 그 부분만 싹 빼고 보도합니다. 나는 이걸 보고 정말 이 한국 언론 이거 글러 먹었다 이거.
그리고
엠비씨만 열심히 보도했죠?
엠비씨만 열심히 보도했어요.
이거 소송 취하하면 안 됩니다.
네.
이기주, 엠비씨 이기주 기자도 소송 취하지 말라라고 하던데, 신임 외교부가, 신임 외교부도 그렇고 방통위도 그렇고 외교부나 방통위에서 쓸데없는 소송 많이 했잖아.
맞아요.
특히 방통위는 많이 했는데 외교부는 이거, 이거 가지고 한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근데 저는 이거 소송 취하지 않고 진실을 우리가 가립시다.
맞아요.
진실을 가려야 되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걸 나 그렇게 말 안 했는데 바이든 날리면이 아니고 국회에서 승인 안 해주고 날리면이야 라고 김은혜한테 해명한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게, 그게 윤석열일 것 같아요?
있죠? 아이, 윤석열 머리에선 그게 안 나옵니다.
그게 윤석열일 것 같냐고, 여러분.
예, 예.
그게 윤석열일 것 같아요? 이걸 김은혜는 누구로부터 지령, 어, 지시를 받고 이런 엉뚱한 소리를 했는지. 김은혜가 그 정도로 멍청한 사람은 아니잖아. 엠비씨 기자를 했고
이 했는데.
음.
엠비씨 기자 할 때도 꽤 잘했단 말이야. 나보다 일 년 선배거든?
<laughs> 아, 예.
일 년 선배여가지고 내가 알아, 김은혜를 좀.
아니,
좀 취재할 때 독하게 취재하고 뭐,
아, 독하게 취재했어.
엠비씨,
예, 예,
똘망똘망했어, 어렸을 땐.
예,
어렸을 땐 똘망똘망했단 말이야. 이 정도 수준이 아니거든.
예.
그러면 자기보다 위에 있는 어떤 인간이 국회에서 승인 안 해주고 날리면이라고 되어 있다라고 시킨 거야.
누가 시킨 거죠? 이건 오더 받은 거지.
그렇죠.
예.
그 김은혜가 재판정에서 그거를 증인 선서하고 말을 해야 돼.
네, 네.
난 그래서 이 소송은 취하면 안 된다. 찬성이다.
그리고
음.
예.
제가 왜 언론들이 이 부분만 싹 빼고 보도했느냐.
음.
그때 전용기 경향 한겨레는 안 탔습니다.
기억해 주세요. 예.
네, 경향 한겨레 기자들은 안 탔고 진짜
안 탔어요. 예.
그렇지.
개고생하면서 취재하러 갔거든요.
그렇지.
나머지는 전용기 타가지고 실실 웃으면서 갔어요.
음.
김건희랑 사진 찍고 뭐.
음.
예. 뭐, 뭐.
그러니까 보도를 안 하지 이거를. 이것만 싹 빼지. 찔리니까.
지들은 다 사과했거든.
그렇죠.
사과하고 기사 내리고. 예.
그거 그거 바이, 바이 지금 바이든으로 보도했던 거 있잖아. 영상.
음.
슥 은근슬, 은근슬쩍 슥 다 내렸어요.
외교부가 소송을 하는 거잖아요. 아까
그렇죠.
그렇지.
얘기했지만 윤석열이 오더 내린 거죠. 외교, 대통령실에서 안 하고 외교부에서 하는 것도 황, 황당하잖아요.
그래, 황당하지.
외교부가 왜, 왜 해? 왜 해? 대, 하려면 대통령실이 해야지.
외교부 장관 박진이 말했어?
어, 그러니까.
어.
그리고 외교부로 하라고 했을 때 외교부가 난감했을 거 아닙니까?
그렇지.
그렇죠.
박진이 그 정도로 또라이는 아니잖아. 그리고 외교부
음.
그래.
공무원들이 보수적이지만 지들이 봐도 이거 말도 안 되잖아.
어. 말도 안 되지.
그러니까 난감했어요. 외교부로 왔을 때.
예.
외교부에서 그래서 아이디어를 구합니다.
음.
이거 그러니까 이거 언론 대응이니까 당연히 대변인실도 오더가 떨어졌을 테고 알아봐라. 어떻게
음.
네.
대응해야 되냐.
음.
음.
뭐 각각 했을 거 아닙니까? 예, 대변인실의 뭐 과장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거 당사자성이 안 맞다. 아예 각하 나올 수가 있다.
음.
그렇지.
당연하죠.
외교부가 소송에 지위가 없기 때문에 외교부가 여기서 왜 나와?
그렇지.
니네 소송 지위 없어라고 각하될 수 있다.
그렇지.
예, 요 의견을 대변인실의 모 직원이 내요.
어유, 똑똑하네.
아.
박진이 떨레떨레 그, 어, 그거 맞는 얘기 같다.
아.
<laughs> 그리고 갑니다.
대,
대통령실에
네.
대통령실로.
보고를 합니다.
아.
개작살이 났겠죠?
그렇지.
<laughs> 개작...
어.
야, 그 아이디어 낸 놈 누구야?
아.
대통령실에서 알아보려면 못 알아봅니까?
아.
외교부 대변인실의 모 직원이다.
아.
예. 그 직원이 누구냐면 전 엠비씨 기자였어요.
어. 아.
아,
아.
특채로 들어갑니다.
네.
외교부에 인사고과가 매우 좋습니다.
아, 아.
외교부에서.
그랬지.
인사고과가 매우 좋았는데 그 바로 다음 계약 연장될 때 원래 외교부는 해주려고 했었어요.
아. 잘렸지.
예, 바로 계약 해지.
그래서 어찌됐건 박진이 연락 깨지고 어쩔 수 없이 외교부가 소송을 해야 되잖아요.
또 알았어.
이 소송을 담당하는 주무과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어.
북미국의 북미 일과인가? 아무튼 미국 담당과가 했어요.
어.
그래갖고 외교부에서는 나름대로 깨졌으니까 신경 쓴다고.
어처구니가 없네. 어. 음.
그러니까 최고 에이스들이 가는 데잖아요. 북미과가. 미국 담당하는 과가 외교부에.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거기에 또 뭐 과장급 직원이 야 네가 해. 네가 제일 외교부에서 똑똑 하는 애 아니야. 그래갖고 열심히 소송 관련 자료를 만들어서 갔어요.
음.
어, 또 박진이 들고 <laughs> 대통령실에 똘레똘레 가갖고 보고를 했겠죠?
예.
연락 깨졌습니다. 또. <laughs> 왜냐?
어.
상식적인 사람은 상식적으로 논리를 찾거든요.
그렇죠.
그렇지.
근데 대통령실은 봤을 때 외교부는 빨갱이 이 새끼들이 뭐 죄송합니다. 뭐 완전히 대통령실을 그 뭐 그 할 이유로 뭐 허위 사실을 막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렇게 해야지 속이 시원한데 나름대로
음. 그렇지.
아.
사실관계 인정할 건 인정하고 소송에서 이기기 위해서 이렇게 쫙 해갖고 머리를 써서 가니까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그냥 엠비씨는 좌빨 나쁜 놈, 대통령실은 위대한 데고 국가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데 저 나쁜 놈들이 우리 시비 걸었어.
음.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야 이거 누가 했어?
어.
또!
야 이거 누가 했어? <laughs> 이런 거지.
또.
예.
어.
누가 했는데 나올 거 아닙니까?
어.
가족 중에 엠비씨 기자가 있어요. 그 직원은 에이스잖아요.
어.
북미국에 있었으니까 워싱턴 가기로 이미 다 얘기가 돼 있었는데 그래서 결국 다른 데로 워싱턴 못 가고 다른 데로 갑니다.
어.
관료들이 공무원들이 국민의힘이 집권하면 납작 엎드려서 충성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어. 어. 그렇지.
예, 민주당은 집권해봐야 뭔데 니네 약간 이런 분위기예요.
다 잘라버리는구나. 아.
관료사의 분위기가.
아. 그렇지.
우리 해오던 대로 할 거야.
그렇지.
예.
아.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조 후보자가 소송 취하겠다. 뭐 당연하게 뭐 할 수 있는 얘기죠.
음.
근데 사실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모르는 피해자들이 정말 많습니다.
많아.
윤석열 정권에서.
음.
많아.
이거 좀 조사해서 명예를 회복하거나 복직시키거나
아. 그렇지.
와.
뭐 할 수 있는 것들도 좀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안 그러면 관료들이 말 안 들어요.
음. 그렇지.
민주당 정권 말 안 듣습니다. 관료들이.
맞아요.
그런 조치가 없으면.
김은혜한테 열 몇 시간 만에 김은혜가 이걸 뚫레뚫레 받아가지고 <laughs> 기자들한테 이 이야기를 한 거 아니에요.
네.
어디에서 받아가지고 뚫레뚫레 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 거야.
지금
근데 열 몇 시간을 술 쳐드시고 있었고, 술 쳐드시고 잠자고 뭐 이런 상황이었고, 별로 신경도 안 썼고, 김건희가 했다라는 소리가 많습니다.
다섯 시간인가. 예. 김은혜가 김건희 열심히 쫓아다녔죠. 그 대선 기간에 김은혜가 거의 수행처럼
그렇지.
음.
쫓아다녔던 게 김건희예요.
그렇지.
음.
예.
네, 용산 대변인 할 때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김은혜 씨가 원래 화장도 좀 많이 하고 그렇거든요. 제대로 하고 기자 시절에도 화장 제대로 하고 그래요. 대변인 시절에는 유독 화장을 안 했어. 이유는
얼마?
더 돋보이면 안 돼. 아니 그런 어떤 그런 어떤 분위기가 압도적으로 있었다는 거예요. 용산에.
아,
예. 이거
그 분위기 파악을 못한 게 나경원이었죠.
그렇지.
<laughs> 요게 딱 비교되는 게 김은혜와 나경원이에요.
그 분위기 파악을 못해서 예.
네.
그렇게 됐다는 이야기.
아,
그러니까 대표가 계속 못됐다는 이야기인 거예요. 근데 요 그래서 김은혜가 김건희의 지시를 받고 이 황당한 바이든 날리면을 한 것이 아니냐는 취재를 했던 기자들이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소를 취하를 하면 안 돼요. 제가 그냥 루머면 지나치는데 취재를 했던 기자들이 있고 거의 접근을 해갔는데 김은혜도 요거까지 말씀드릴게요. 김은혜도 묵묵부답 답변을 안 했습니다. 김건희 시켰지? <laughs> 이렇게 물어보니까 답변을 안 했어.
야, 많은 걸 시사하네.
아니다라고 말을 못해요. <laughs>
보통 진짜 아니면
답변을 안 했단 말이야.
그래요? 어,
화를 내거나
아,
그렇죠.
야이씨 뭐 어?
어, 예.
말도 안 되는 소리 이러는데 아무 얘기도 안 해.
그러니까 이거 소취하면 안 돼. 이거는 끝까지 야 바이든 날리면 이거 이때 누가 시킨 거야 도대체.
음.
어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리고 엠비씨 이때 국힘 몇몇 의원들이 가가지고 삼성을 비롯해서 대기업들, 기업들 엠비씨 광고 끊으라고 이렇게까지
예. 음,
늘 하는 랩, 그건 늘 하는 레파토리죠.
했었어요.
예,
예.
음.
집권하면.